머리 엄청 웃긴데 지금?
아우, 다듬어야지. 아니.
어! <laughs> 야!
아니, 뭐해?
몇 밀리야?
이거 왜 안 빠지냐? 딱 하나 빼버려.
위로 올리면 돼.
옛날 이거 생각나냐? 어? 옛날 생각.
떨어졌어, 떨어졌어.
그래서 이거 줄게. 옛날 생각나냐고.
응.
옛날.
못 풀어졌어?
와, 진짜.
머리 엄청 웃긴데 지금?
아우, 다듬어야지. 우리 다듬어야지. 지금. 분무기 갖고 와, 현미, 분무기. 물 둥기는 거 갖고 와. 아까 현미가 썼잖아. 얼른 갖고 와. 뭘 안 보여? MV.
다시 여기. 아, 옆으로?
여기 감아야 된다고. 지금 들어갔어. 그러니까 그걸 맞춰보면 안 된다니까. 지금 머리가 눕혀져서 그래. 머리가 눕혀져서 그런다고. 이거 감고 나야. 또 바뀐 게 지금 눕혀져갖고 머리를 눕혀진 걸 자꾸 깎아버리면 그러니까. 됐어, 됐어. 감고 와, 감고 와.
여기, 여기.
그게 감고 오라고.
여기 라인.
그래.
우와, 머리가 엄청 많은데?
어, 시원하다.
갖고 있어봐. 아빠 해줘. 아빠 해줘.
시원해.
이 등, 효민아.
아빠 등도 해줘, 아빠 등.
효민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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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니.
어, <laughs> 야.
아빠 해줘. 아빠 해줘.
야, 효민아, 잠깐만, 잠깐만. 헬스계 다 잡힌다, 이놈아.
여기 해줘. 여기, 여기 등, 여기 효민아, 여기. 여기, 아니,
아니, 다 젖었어. 다 젖었다. <laughs> 야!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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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해주라고.
머리, 머리. 저거, 저거, 이놈아.
잠깐만.
아빠 뿌려주세요. 이제 뿌려.
혜민아, 아빠 등에다 뿌려봐.
아, 잠깐만. 이거 해야 되니까, 머리. 아, 깎고. 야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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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야, 바지.
아빠 머리, 아빠 머리.
야, 나 샤워를 하고 있네, 지금.
아빠 머리.
머리, 머리.
아빠 머리.
머리에다 뿌려, 머리.
머리, 머리, 그렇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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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빠 등에, 등에, 등에.
샤워를 밖에서 하고 있는데. 이거 뭐야, 이게. 아!
잡았죠. 잡았죠.
에라 모르겠다.
아니, 뭐. 아니, 장난치는 거.
잡았죠.
내 아들 내가 마음대로 하는 거지 뭐 말이 많아. 이래 놔둬볼까 그냥.
안 돼. 아니. 세상에.
여기만 이래 놔둬버려.
안 돼.
언니 뭐해? 언니 뭐해? 아, 아까요.
이게 뭐냐고. <laughs> 아니, 좀 나 괴롭히려 하지 마.
<laughs> 저거 무슨 거 봐. 여민이 무슨 거. 안 그래. 빡빡이 돼버렸다. 빡빡이 돼버렸다.
아니, 웃어. 아빠 머리 어떡해?
저거 무슨 거 봐. 이거 눈썹도 밀어볼까?
아, 안 돼.
눈썹도 밀어보라. 눈썹도. 됐어, 나와 이제 다. 이제 됐어. 끝. 에라이 모르겠다 이제. 됐어 이제 까만 다 됐어. 다 됐다고. <laughs> 효민아 이리 와봐. 효민아 아빠 이쪽으로 와봐. 아빠 이쪽으로 와봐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가볍게 말해, 가볍게.